김경응의 인생 스케치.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에 살고 있는 일흔세 살의 양준섭입니다. 어느 가정이나 그렇겠지만 저도 젊은 시절을 오직 가족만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특히 아이들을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었어요. 제가 어릴 적 부모님을 여의고 홀로 서기를 해야 했었기 때문에 저는 자식들에게 든든한 버팀목이자 인생의 조언자가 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늘 제가 자식들이 성공의 지름길로 갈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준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그게 다 옳은 방법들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서른 살에 결혼을 해서 딸과 아들 하나씩 낳고 마흔다섯 살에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처음부터 잘 된 것은 아니었지만 가족을 위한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노력했고 얼마인가 사업은 점점 규모가 커지면서 승승장구를 했습니다. 덕분에 저희는 큰 집으로 이사도 가고 살림도 넉넉해졌답니다. 이후 자식들이 어느 정도 크고 나서 미래를 위한다는 명분으로 둘 다 유학을 가라고 했어요. 아내와 아이들은 갑작스러운 유학을 반대했지만 그것이 자식의 미래를 편하게 하는 길이라 생각한 저는 강력하게 밀어붙였고 늘 그랬듯 가족들은 결국 제 뜻을 따랐습니다. 두 아이들은 모두 호주로 건너갔고 그곳에서 대학까지 다녔죠. 이후 몇 년이 지나 호주에서 대학교까지 졸업한 아들을 한국으로 불러들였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호주에서의 삶이 좋았는지 그쪽에서 취직해서 영주권을 받아 정착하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한국 남자라면은 응당 군대에 가야 한다고 주장했고 군대를 다녀와서 아비의 회사를 물려받으라고 했죠. 그게 아들이 더 편하게 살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아들은 싫다고 했지만 결국 제 뜻대로 호주 생활을 정리하고 한국에 들어와 군대를 갔습니다. 그런데 스물여섯 살이 된 아들이 휴가를 나와서 친구들과 여행을 갔다가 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내도 저도 큰 충격을 받았죠. 딸은 저희가 걱정된다면서 호주 생활을 접고 한국으로 오겠다고 했지만은 저는 자리 잡은 곳에서 생활하라며 딸을 돌려보냈습니다.
그 당시 딸은 호주에서 좋은 회사에 다니고 있었고 제가 볼 때 한창 자신의 캐리어를 쌓을 시기라고 판단했거든요. 하지만 아들이 죽은 후에 아내는 몸도 쇠약해지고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겼습니다. 우울증에 불면증까지 겹치면서 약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었죠. 아내는 아들의 죽음이 다 제 탓이라면서 늘 저를 탓했어요. 왜 늘 자식들을 위한답시고 자기 마음대로 아이들의 인생을 좌지우지하느냐고 말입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단지 아내가 나쁜 마음을 먹지 못하도록 가까이서 돌봐주는 것밖에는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사업에 소홀해졌습니다. 하지만 이런 노력도 자식을 잃은 어머니의 마음을 달랠 수는 없었는지 결국 아내는 슬픔을 이기지 못하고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뒤늦게 제 엄마의 소식을 듣고 한국에 들어온 딸 역시 이 년 전 본인이 한국에 돌아오겠다고 했을 때 왜 말렸느냐며 저를 원망했습니다. 그때 내가 호주 생활을 정리하고 한국에 들어왔으면 엄마가 이렇게 되지는 않았을 거 아니야. 나보고 가라고 했으면 아빠가 옆에서 엄마를 잘 돌봤어야지. 대체 뭘 어떻게 했길래 이 지경이 된 거냐고. 아빠는 늘 그런 식이야. 아빠 본인의 의견만 맞는 말이지. 딸은 그렇게 원망하는 말들을 쏟아내고는 호주로 돌아갔습니다. 이후 마음을 추스린 저는 회사로 복귀했지만 그동안 믿고 회사를 맡겼던 안전무가 회사를 엉망으로 만든 뒤였더군요. 수익은커녕 빚만 가득했고 매출은 거의 없다시피 했습니다. 저는 그 상황을 보면서도 살려봐야겠다는 생각보다 그냥 이대로 접어야겠다는 마음만 들더군요. 이제 딸도 제 살 길을 찾아가고 있고 더 이상 제가 열심히 살 목적도 돈을 벌 이유도 없었거든요. 그 후 저는 지금까지 살던 집을 팔아 남아있는 부채를 정리하고 회사도 폐업했습니다. 그리고 나니 수중에 있는 돈으로 서울에서 살 집을 구할 수가 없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저는 경기도 변두리에 있는 곳까지 알아보게 되었죠. 그렇게 저는 겨우겨우 언덕이 많은 동네에 가장 꼭대기에 위치한 아파트의 집 하나를 살 수 있었습니다. 오르내리기는 힘들었지만 산과 가까워 공기는 매우 좋았습니다. 옛날에 살던 곳에 비하면 형편없었지만 혼자 사는데 이만하면 됐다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그렇게 산동네로 이사한 저는 자연을 벗삼아 그간 힘들었던 일들을 훌훌 털어버리고 다시 새로 살고 싶었지만은 많은 힘든 일들 때문인지 제 몸이 많이 망가져 있더군요. 어느 날 잠깐 슈퍼에 가는 길에 쓰러지고 만 것이었죠. 나중에 알고 보니 뇌졸중이었습니다. 다행히 지나가던 사람이 일일구에 바로 신고를 해준 덕분에 목숨은 건졌지만 그 후 몸에 마비가 왔죠. 말하는 것도 어눌해지고 걷는 것도 보폭이 아주 좁고 느리게 걷게 되었습니다. 그나마도 지팡이가 없이는 걸을 수조차 없었죠. 병원에서 어느 정도 치료를 받은 후에 집에 돌아왔지만 집이 언덕이 가파른 가장 꼭대기에 있는 높은 곳에 있으니 밖에 나갈 엄두가 나지 않았습니다. 제 소식을 들은 딸이 한국을 오가며 챙기려 했지만 호주에서 제 밥벌이가 있으니 저는 혼자서도 살 수 있다며 억지로 딸을 돌려보냈습니다. 그렇게 혼자 병원을 다니면서 재활치료를 받았습니다. 병원에서는 치료와 재활을 병행하며 최대한 몸의 기능을 돌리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평지를 걷는 것도 힘든데 집을 나서면은 언덕을 오르내려야만 했기에 최대한 외출은 자제하면서 생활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아예 안 나갈 수는 없었죠. 생필품도 사야 하고 병원도 가야 하니 말입니다. 특히 집에서 몇 킬로 정도 떨어진 병원을 가려면은 버스를 타고 나가야 하는데 이 버스가 잘 오지를 않았어요. 운동 삼아 걸어다니면은 좋았겠지만은 버스가 다니는 길 또한 언덕을 오르락내리락 하는 언덕배기여서 다리 마비가 온 저에게는 무리였습니다. 택시를 타려 해도 외진 동네라서 이곳으로 들어오는 택시가 거의 없었어요. 그러니 병원을 가려면은 이 동네의 유일한 교통수단인 버스를 이용할 수밖에 없었죠. 병원 한번 가는 게 매우 힘들었지만 다른 선택의 여지는 없었습니다. 그날도 힘들게 병원을 다녀오는 길에 집에 가는 버스를 탔는데 잘 가던 버스가 높은 언덕을 앞에 두고 멈춰버렸습니다. 심지어 퇴근 시간과 겹쳐 버스에 많은 사람이 타고 있었는데 기사는 버스가 고장난 것 같다면서 승객들에게 다음 버스로 갈아타라고 하더군요. 결국 버스에 있던 그 많은 사람은 전부 버스에서 내리게 되었죠. 그리고 십오 분 정도를 기다리며 다음 버스가 왔는데 그 버스를 보는 순간 눈앞이 캄캄해지더라고요. 새로운 버스도 이미 만원 상태인데 고장난 버스에서 내린 사람들까지 다 타야 하는 상황이었거든요.
조금이라도 먼저 타서 공간을 확보하려던 사람들은 버스를 향해 우르르 달려갔습니다. 저 역시 혹시라도 이번에 온 버스를 놓칠세라 최대한 빨리 걸으며 노력하면서 버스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제 몸이 마음대로 움직여주지 않았죠. 다른 승객들은 다 탔지만 저는 버스 근처에도 가지 못했죠. 하지만 사람들이 다 탔다고 생각한 기사는 출발하려고 버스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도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그저 또 이곳에서 삼십 분 정도를 기다려서 다음 버스를 타야 하나 아니면은 이 언덕배기를 걸어 올라가야 하나 걱정만 할 뿐이었죠. 그런데 제 뒤에 있던 한 아가씨가 툭 튀어나와 버스를 힘차게 두들겼습니다. 아저씨, 여기 아직 못탄 사람 있어요. 문 좀 열어주세요. 아까 고장난 버스에서 같이 내린 듯한 아가씨는 걸음이 느린 제가 버스를 놓칠까 싶은 마음에 제 걸음을 맞춰 뒤따라온 듯 했습니다. 그 아가씨가 버스를 두드려준 덕에 무사히 버스를 탈 수 있었어요. 버스에 올라와서도 그 아가씨는 저를 도와주었습니다. 한 손에 지팡이를 들고 사람들 사이에 끼어서 겨우 서 있던 저를 위해 앉아있던 사람에게 자리 좀 양보해 줄 수 있냐고 부탁해 주더군요. 덕분에 저는 무사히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재활을 더 열심히 해야겠다 생각한 저는 아침 저녁 한 번씩 아파트 입구까지 내려갔다 올라오곤 했어요. 건강한 사람들도 제가 사는 동에서 입구까지 내려갔다 올라오면은 꽤 힘든 수준이었지만 저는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같이 노력했습니다. 걷다가 힘들면은 보이는 벤치에 앉아 쉬기도 하면서 천천히 오르내렸죠. 그러던 어느 날 운동 중에 버스에서 도와줬던 그 아가씨를 만났습니다. 같은 아파트 아랫동네에 사는 듯 하더군요. 그 아가씨도 운동을 하는지 이 길을 오르내리고 있었어요. 쉬고 있던 저는 어눌한 발음으로 아가씨를 불렀고 아가씨는 놀란 듯 하더니 저를 알아보고 반갑게 웃으며 다가왔습니다. 쉬고 있던 저는 어눌한 발음으로 아가씨를 불렀고 아가씨는 놀란 듯 하더니 저를 알아보고 반갑게 웃으며 다가왔습니다. 아저씨 안녕하세요. <laughs> 아가씨 반가워요. 이렇게 또 만나네요. 아유, 그날 도와줘서 정말 고마웠는데 인사를 못해서 마음에 걸렸어요. 같은 아파트에 사는 줄 몰랐네요. 아가씨는 아니라면서 멋쩍게 웃어 보였습니다.
그날 이후 그 아가씨와 운동을 하다가 가끔 마주치면 인사하는 사이가 되었어요. 아가씨는 참 싹싹하고 밝은 사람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운동 중 그 아가씨가 웬 젊은 남자와 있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 아마 남자친구인 듯 했죠. 그런데 멀리서 보아도 그 남자가 이 아가씨에게 하는 행동이 다소 거칠어 보였어요. 아가씨는 자신을 막대하는 그 남자를 붙잡고 있었고 남자는 그런 아가씨의 손을 뿌리치며 소리를 지르고 있었습니다. 딱 봐도 나쁜 남자 같더군요. 여차하면 무슨 일이 날까 싶어 가만히 지켜봤는데 다행히도 큰 일은 일어나지 않았지만 남자가 아가씨를 두고 혼자 가버렸습니다. 아가씨는 망연자실한 듯 가만히 서 있다가 집으로 들어가더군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며 속상한 마음이 들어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죠. 며칠 뒤 저녁 식사를 마친 뒤 운동을 하려고 밖으로 나가는데 그 아가씨가 홀로 벤치에 앉아 캔 맥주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저는 인사를 할 겸 다가갔어요. 이미 조금 취해 보이던 아가씨는 저를 보자 또 밝게 웃으며 인사를 건넸습니다. 혼자 맥주를 마시고 있네요. 무슨 속상한 일이 있어요? 아가씨의 웃음 짓는 얼굴에 그늘이 보였고 저는 호주에 살고 있는 제 딸 같기도 해서 말을 건넸습니다. 결혼하고 싶은 남자가 있는데 집에서 자꾸 반대를 하네요. 아무래도 제가 예전에 보았던 그 남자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았습니다. 아가씨는 술에 취했는지 묻지도 않은 자신의 남자친구에 대한 이야기를 저에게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듣고 있으니 아무래도 그 남자가 아가씨를 존중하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제 딸이라도 절대 그런 남자에게는 못 보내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죠. 하지만 아가씨는 본인 남자친구의 거친 성격을 남자다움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았습니다. 한참 동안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더니 아가씨가 질문을 하더군요. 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는 그 남자가 너무 좋은데 말이에요. 저는 어떻게 말하는 게 좋을지 가만히 생각을 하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이 세상 모든 부모는 자식이 힘든 길 가는 걸 두고 보지 않아요. 세상은 빠르게 변하지만 나이 먹은 사람들이 인생을 살면서 더 많은 경험을 한 건 사실이고 삶 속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겪다 보면은 사람을 보는 눈이 생기게 되죠.
감정의 눈으로 볼 때와 객관의 눈으로 볼 때 차이가 있는 사람은 조심해야 하는 거예요. 부모님이 반대하는 이유를 진지하게 다시 생각해 봐요. 나는 아가씨가 방금 이야기한 것만 들어도 왜 부모님이 반대하는지 알 것 같은데요. 에이, 아저씨가 저 남자친구를 몰라서 그래요. 아가씨는 웃으며 얼버무렸고 저는 안타까웠습니다. 하지만 잘 모르는 젊은 사람한테 제 아이들에게 했던 것처럼 제 주장을 강요할 수는 없었죠. 그래서 저는 외국에 있는 딸과 하늘로 간 아들 이야기를 그 아가씨에게 해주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용은 제한이 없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